여보세요. 누구세요?
엄마, 엄마, 나야, 민수.
민수야, 왜 그래? 목소리가 왜 이래? 무슨 일이야? 너 어디야?
엄마, 나 좀 살려줘. 내가 사람을 쳤어. 음주운전으로.
뭐? 사람을 쳐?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술 안 마셨잖아.
딱 한 잔만 마셨는데 경찰한테 걸려서 합의 안 하면 나 바로 구속된대. 엄마, 나 무서워. 제발 돈 좀 입금해줘. 응?
알았다. 알았어. 얼마면 돼? 얼마면 되는데. 엄마가 다 보내줄게. 울지 마. 아들, 제발 울지 마. 엄마가 금방 해결할게. 끊지 말고 있어봐.
방금 들으신 저 다급한 목소리, 여러분이라면 의심하실 수 있겠습니까? 내 자식의 목소리와 똑같은 저 목소리가 실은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가짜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완행열차는 기술의 발전이 어떻게 우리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드는지 그 비극적인 현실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야기의 주인공 순심 어머니는 결코 어리석거나 특별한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이 세상 모든 부모님들처럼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장 앞섰을 뿐입니다. 그 마음이 어떻게 이용당하고 또 어떻게 스스로를 구원해내는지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셨으면 합니다.
그 끔찍한 전화가 걸려오기 바로 전날 오후였습니다. 저는 경기도의 작은 빌라 2층 제 집 거실 소파에 앉아 무심코 창밖을 보고 있었어요. 하늘은 더없이 맑았고 이제 막 물들기 시작한 단풍잎이 참 곱다고 생각했죠. 집 안에는 제가 아침부터 정성 들여 끓인 된장찌개 냄새가 구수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거실 한쪽 벽에는 아들 민수가 대학 졸업식 때 찍은 학사모 사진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며느리와 손주 녀석과 함께 놀이공원에서 찍은 사진도 있었죠. 사진 속 손주 녀석은 솜사탕을 입에 잔뜩 묻힌 채 세상 행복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진들을 바라볼 때마다 텅 비었던 마음이 꽉 차는 것 같았습니다. 남편 먼저 하늘로 보내고 시장에서 채소 장사를 하며 악착같이 아들 하나 키워냈습니다. 그 아들이 장가를 가고 제 품에 손주를 안겨주었을 때 저는 비로소 신에게 감사했습니다. 내 고생이 헛되지 않았구나. 이제 정말 웃을 일만 남았구나. 하고요. 그때 탁자 위에서 휴대폰이 울렸어요. 아들이었습니다. 어? 아들? 웬일이야 이 시간에.
그냥 어머니 뭐 하시나 궁금해서요. 저녁은 드셨어요?
너 주려고 된장찌개 맛있게 끓여놨지? 퇴근할 때 들러서 좀 가져가. 아범도 이 집 된장찌개 참 좋아했는데.
알았어요, 엄마. 아, 맞다. 오늘 서준이가 어린이집에서 그림 그렸는데 할머니 얼굴을 그렸더라고요. 이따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어머, 그랬어? 우리 강아지가 할미를 그렸어? 아이고 예뻐? 꼭 보내줘. 어서 보고 싶네. 그렇게 아들과의 평범한 통화를 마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주가 내 얼굴을 그렸다는 말 한마디에 세상 모든 시름이 다 잊히는 것 같았습니다. 이 행복, 이 평화로운 일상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나는 무엇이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안방 장롱 깊숙한 곳에 넣어두었던 통장 하나를 꺼내 보았습니다. 30년 넘게 시장 좌판에서 채소를 팔고 남의 집 허드레시를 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 아들 장가 보내고 남은 제 인생의 마지막 비상금이었습니다. 언젠가 우리 손주 대학 갈 때, 아니면 아들이 사업이라도 하게 되면 그때 보태줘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다시 통장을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몰랐습니다. 제가 미래의 희망을 위해 소중히 간직했던 그 돈이 단 하루 만에 제 인생을 가장 끔찍한 지옥으로 밀어넣을 미끼가 될 줄은요. 평화는 산산조각 나는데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날 점심을 막 먹고 설거지를 하려던 참이었어요. 그때 집 전화벨이 날카롭게 울려 퍼졌습니다. 요즘 세상에 집 전화로 연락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데 이상하다 생각하며 수화기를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수화기 너머에서는 알아들을 수 없는 지지직거리는 소음만 들려왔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신데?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울음과 잡음에 잔뜩 뭉개졌지만 분명 아들 민수의 목소리였습니다.
엄마, 엄마, 나야, 민수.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어제 멀쩡히 통화했던 아들이 왜 이런 목소리로 집 전화에 자다 깬 듯 잠겨있던 목소리가 순식간에 날카로워졌습니다. 민수야, 왜 그래? 목소리가 왜 이래? 무슨 일이야? 너 어디야?
엄마, 나 좀 살려줘. 내가 사람을 쳤어. 음주운전으로.
아들의 그 한마디에 제 머릿속 모든 회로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음주운전, 사고, 눈앞이 캄캄해지고 손발이 제멋대로 떨려오기 시작했어요. 아들이 술을 마셨다는 사실을 꾸짖을 겨를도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 물어볼 이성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내 아들이 위험에 처했다는 공포만이 온몸을 지배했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충격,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며 뭐? 사람을 쳐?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술 안 마셨잖아.
딱 한 잔만 마셨는데 경찰한테 걸려서 합의 안 하면 나 바로 구속된대. 엄마, 나 무서워. 제발 돈 좀.
저는 이미 이성을 잃고 아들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알았다. 알았어. 얼마면 돼? 얼마면 되는데. 엄마가 다 보내줄게. 울지 마. 아들, 제발 울지 마. 엄마가 금방 해결할게.
울먹이며 지금 변호사라는 사람이 옆에 있는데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된대. 절대 전화 끊지 말고 스피커폰으로 바꿔줘, 엄마.
저는 그놈이 시키는 대로 수화기를 내려놓고 스피커폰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리고는 정신없이 겉옷을 걸치고 어제 넣어두었던 통장과 도장을 챙겨 들고 현관문을 나섰습니다. 저는 현관에서 신발을 꿰어 신으려다 몇 번이나 다리가 비틀렸습니다. 손이 심하게 떨려 도어락 비밀번호를 몇 번이나 틀렸는지, 계단을 어떻게 내려왔는지, 은행까지 어떻게 달려갔는지 기억나지 않아요. 귓가에는 아들의 울음소리와 옆에서 아들을 재촉하는 낯선 남자의 목소리만 맴돌았습니다.
은행에 도착했을 저는 이미 땀으로 온몸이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스피커폰 너머의 낯선 남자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창구로 가셔서 정기예금 해지하시고 현금으로 5천만 원을 찾아야 합니다. 은행원이 왜 찾냐고 물으면 절대 아들 얘기하지 마시고 집 인테리어 공사 대금이라고만 말씀하세요. 아시겠죠? 저희가 다 듣고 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번호표를 뽑 창구 앞에 섰습니다. 제 차례가 되자 20살 남짓 되어 보이는 젊은 은행원이 저를 맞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숨을 헐떡이며 거의 속삭이 저 예금 해지 좀 하려고요. 전부 다요.
네. 5천만 원 전부 다요. 만기가 얼마 안 남아서 지금 해지하시면 손해가 크신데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그냥 주세요. 내 돈 내가 쓰겠다는데 무슨 말이 많아요. 집 수리해야 해서 그래요.
어르신, 혹시 전화 받으시고 오신 건가요? 자녀분이 다쳤다거나 검찰이라면서 돈을 보내라고 한다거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아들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니라고요. 사람을 뭘로 보고. 빨리 돈이나 내줘요. 바쁜 사람이니까. 결국 은행원은 몇 번 더 망설이다 제 고집에 못 이겨 돈을 내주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돈 가방을 받아들고 전화기 속 남자가 시키는 대로 은행 밖 현금 입금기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불러주는 낯선 계좌번호로 제 평생이 담긴 돈을 한 뭉치, 한 뭉치 입금하기 시작했습니다. 입금이 끝났다는 알림음이 울리자 전화기 너머의 남자가 마지막 말을 남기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어머니, 아드님은 곧 무사히 풀려날 겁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저는 기계 앞에 주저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려 일어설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괜찮다. 우리 아들을 구했으니까 괜찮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며 저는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제 아들 민수의 진짜 번호를 눌렀습니다. 이제는 괜찮다는 아들의 진짜 목소리를 들어야 했으니까요.
엄마. 웬일이세요? 이 시간에. 저 지금 점심 먹고 들어왔는데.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방금 전까지 울며불며 살려달라던 그 목소리는 대체 누구였을까요? 손에서 힘이 풀리며 휴대폰과 입금 영수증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날 저녁 제 작은 빌라에는 아들 내외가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제 손을 잡아주며 괜찮냐고 물어보는 대신 아들 민수는 제 앞에 놓인 은행 영수증을 보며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 제정신이세요? 어떻게 그걸 속으세요? 세상에 어떤 아들이 집 전화로 전화를 해서 돈을 보내달라고 해요. 저한테 확인 전화 한 통만, 단 한 통만 하셨어도 이런 일은 없었잖아요.
어머님, 저희도 힘들게 살아요. 그 돈이면 서준이 학원도 보내고 대출금도 갚을 수 있는 돈인데, 그걸 어떻게 한순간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아이들의 원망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저는 그저 바보 같고 어리석은 늙은이일 뿐이었습니다. 자식의 목소리 하나 구분 못해서 평생 모은 돈을 날리고 자식들에게 짐까지 되어버린 그런 늙은이요. 그날 밤 아들 내외는 제 옆에서 잠을 잤습니다. 제가 혹시라도 나쁜 마음을 먹을까 봐 걱정이 되었던 거겠죠. 저는 방에 불을 끈 채 밤새 뜬 눈으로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억울하지도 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미안했습니다. 아들에게, 며느리에게, 그리고 하늘에 있는 남편에게 너무나도 미안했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똑똑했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의심했더라면. 후회와 자책이 밤새도록 제 심장을 바늘로 찌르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들의 손에 이끌려 경찰서에 갔습니다. 사이버 수사팀이라는 곳으로 안내받았고 컴퓨터 모니터만 들여다보던 한 젊은 형사가 우리를 맞았습니다.
AI 보이스피싱이네요. 요즘 이런 신고가 하루에도 수십 건씩 들어와요. 수법도 똑같고.
잡을 수 있나요? 저희 어머니 전 재산입니다. 제발 좀 잡아주세요.
어머니, 이런 거 잡기 힘들어요. 범인들은 다 해외에 있고 돈도 벌써 수십 개 대포 통장으로 다 쪼개서 뺐을 텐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일단 신고서나 작성해 주세요.
형사의 그 무심한 말이 제게는 사형 선고처럼 들렸습니다. 세상의 법도, 경찰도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구나. 그렇게 마지막 희망마저 사라져 버렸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 안에만 누워 있었습니다. 죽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이대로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아들의 얼굴을 볼 낯도 밥을 넘길 기력도 없었어요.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어느 날 새벽, 저는 잠결에 뒤척이다가 문득 이상한 기분에 눈을 떴습니다. 꿈인지 생시인지 모를 그 순간에 사기꾼의 목소리가 귓가에 다시 맴돌았습니다.
엄마, 나 좀 살려줘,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이상했습니다. 뭔가 아주 희미하지만 분명한 위화감이 느껴졌어요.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머리를 쥐어뜯으며 기억을 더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아들 민수는 어릴 때부터 그랬습니다. 다급하거나 무섭거나 저에게 무언가 간절히 부탁할 때면 절대 저를 엄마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경상도 출신인 죽은 아비의 말투를 그대로 배워서 항상 이렇게 불렀죠.
어머니, 나 배고파. 어머니, 저 먼저 갑니다.
그렇습니다. 내 아들은 다급할 때 저를 항상 어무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 속의 목소리는 분명 또박또박 엄마라고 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느낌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40년 동안 아들을 키우며 내 몸속의 세포처럼 각인된 엄마만의 기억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날 동이 트자마자 겉옷만 걸친 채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그리고 곧장 그 젊은 형사가 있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을, 내 아들의 목소리를 훔쳐간 그놈들을 내 손으로 잡고야 말겠다는 것을 보여줘야만 했습니다.
아, 어머님. 또 오셨어요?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잡기 힘들다고.
형사님, 그놈, 내 아들이 아니에요.
네. 어머니, 그건 저희도 알죠. 보이스피싱이라니까요.
아니요. 그 말이 아니라 그 목소리, 내 아들 목소리를 흉내낸 건 맞지만 결정적으로 그놈은 내 아들이 아니라는 증거를 제가 찾았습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들이 아니라는 증거라니요.
내 아들은 다급할 땐 저를 엄마라고 부르지 않아요. 어무이라고 부르지. 하지만 그 전화 속 놈은 계속해서 엄마, 엄마라고만 했어요. 이건 40년 동안 제 귀에 박힌 소리라 내가 틀릴 리가 없어요. 젊은 형사는 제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무언가 골똘히 생각하더군요. 그리고는 처음으로 제 눈을 똑바로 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그 말씀, 녹음 파일 다시 분석해 볼 가치가 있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어요?
그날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저를 그저 귀찮은 노인네로 취급하던 젊은 형사의 눈빛이 바뀌었어요. 그는 제 기억을 토대로 사기꾼의 목소리가 녹음된 파일을 국과수에 보내 정밀 음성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며칠 뒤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범인이 사용한 AI 음성 모델에 특정 국가에서만 사용하는 미세한 노이즈 패턴이 섞여 있다는 것이 밝혀졌죠. 형사는 그 패턴을 사용하는 해킹 조직들을 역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저대로 집에 돌아와 매일같이 그날의 기억을 곱씹었습니다. 혹시 다른 단서는 없었을까? 내가 놓친 것은 없었을까? 그러다 문득 스피커폰 너머로 들렸던 아주 작은 소리가 기억났습니다. 띠링띠링 하는 지하철 개찰구 소리였습니다. 아들이 경찰서에 잡혀 있다면서 어떻게 지하철 소리가 들릴 수 있었을까? 저는 이 사실을 곧장 형사에게 알렸습니다.
지하철 소리요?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주 중요한 단서입니다.
형사는 제가 돈을 보냈던 그 시간대에 은행 근처 모든 지하철역의 CCTV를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찾아냈습니다. 한 젊은 남자가 후드티 모자를 푹 눌러쓴 채 ATM 기기 주변을 서성이며 통화하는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은행 근처 지하철역 ATM 기기에서 검은 후드티를 입은 남자가 돈을 인출해가는 장면으로 그 남자의 동선을 추적한 경찰은 마침내 경기도의 한 오피스텔에 숨어있던 보이스피싱 조직의 아지트를 급습했습니다.
꼼짝 마. 경찰이다.
범인들은 모두 현장에서 검거되었습니다. 20살 남짓한 젊은 청년들이었어요. 그들의 컴퓨터에서는 수십 명의 목소리를 복제한 AI 프로그램 파일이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제 돈을 이미 다른 곳으로 다 빼돌린 뒤라 돈의 대부분은 돌려받을 수 없다는 소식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을 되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으니까요. 모든 사건이 끝나고 아들 민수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녀석은 제 앞에 서자마자 아무 말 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머니 마음 아픈 건 생각도 안 하고 돈 잃은 것만 가지고 원망하고 제가 정말 죄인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이놈들 영영 못 잡을 뻔했는데 불효자식을 용서하지 마세요, 어머니.
저는 말없이 무릎 꿇은 아들의 등을 쓸어 주었습니다. 40년 전 넘어져 무릎이 깨져 울던 어린 아들의 등을 쓸어 주었던 것처럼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돈이 아니라 서로를 믿는 마음이었음을 우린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로부터 몇 달이 흘렀습니다. 저는 동네 노인정에 나가고 있습니다. 동네 어르신 수십 명이 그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일주일에 한 번 저처럼 전화 한 통에 모든 것을 잃을 뻔한 제 친구 같은 어르신들에게 제 경험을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들 목소리 같다고 무조건 믿으시면 안 돼요. 전화를 끊고 꼭 우리가 아는 진짜 아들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어봐야 합니다. 아시겠죠? 사람들은 저를 시니어 보안관이라고 부릅니다. 조금은 쑥스럽지만 나쁘지 않은 별명인 것 같아요. 평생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아내로만 살았는데 이제야 비로소 제 이름 석차로 불리는 기분입니다. 돈, 젊음도 많은 것을 잃어버린 삶이었지만 제 인생의 완행열차는 이제야 비로소 가장 올바른 선로를 찾은 것 같습니다. 다른 이들을 지켜주는 안전한 역을 향해 오늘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순심 어머니는 잃어버린 돈을 대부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대신 무너졌던 가족의 신뢰를 되찾았고 다른 이들을 지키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발견했죠. 만약 오늘 여러분에게 저런 전화가 걸려온다면 우리는 과연 3초의 시간 안에 진짜와 가짜를 구별해낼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완행열차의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 하나하나가 저희 완행열차가 다음 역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